요즘 서점에 가면 자녀 교육 관련해서 눈에 띄는 분야가 문해력과 경제 공부 관련 서적입니다. 부모님들도 자주 재테크 관련 얘기를 하니 자연스럽게 자녀들도 이것저것 물어보는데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서 설명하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하버드대 최고 인기 강의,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맨큐의 경제학, 초등학생을 위한 맨큐 교수의 맨큐의 주니어 경제클럽. 맨큐의 주니어 경제클럽을 읽으면 합리적 사고능력과 현명한 소비 습관을 갖게 됩니다. 문해력이 향상돼 스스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시대에 필요한 창의적 사고력이 길러집니다.
여러분은 모든 선택에는 대가가 있다는 사실에는 충분히 동의할 것입니다. 올바른 의사결정을 위해서는 다른 대안을 선택할 경우의 득과 실도 함께 따져보아야죠. 어떤 선택을 하기 위해 포기한 모든 것을 기회비용이라고 해요. 올바른 선택을 위해서는 기회비용을 계산할 수 있어야죠. 하지만 기회비용은 분명하지 않을 경우가 많아요. 대학 진학에 관한 의사결정을 한번 생각해보죠. 우선 대학 진학의 주요 이득은 지적 성장과 일생 동안 좋은 직업에 종사할 수 있는 가능성이에요. 그렇다면 대학 진학의 대가인 기회비용은 무엇일까요? 우선 등록금, 책값, 하숙비, 식비 등과 같은 현금 비용을 생각할 수 있죠. 그러나 이 비용들은 대학을 다니기 위해 포기해야 하는 것을 정확하게 반영하지 못한답니다. 이러한 계산 방식에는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첫째, 비용의 일부가 대학에 다닌다는 사실만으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대학 진학을 포기한다고 해도 어디에선가 잠자고 먹는 비용은 계속 지불해야죠. 따라서 하숙비와 식비 그 자체는 대학에 다니기 때문에 추가로 지불해야 하는 금액은 아니에요. 만약 대학에 다닐 경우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하숙비와 식비를 더 부담한다면 그 차액만큼만 대학에 다니는 비용에 포함되어야죠. 예를 들어 대학에 다니기 때문에 지불하는 하숙비와 식비가 백오십 원이고 대학에 다니지 않는 경우에도 지불하는 하숙비와 식비가 백 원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이때 대학 진학의 기회비용에 포함되는 하숙비와 식비는 백오십 원에서 백 원을 뺀 금액인 오십 원으로 계산해야 해요. 둘째, 현금 비용은 대학에 다니는 가장 큰 비용, 즉 시간 비용을 누락시키고 있답니다. 여러분이 대학에 다니면서 강의 듣고 독서하고 시험 보고 리포트 쓰는 시간 동안에는 다른 직업에 종사할 수 없어요. 대부분의 학생들에게는 학교 다니는 시간 동안 돈을 벌 수 있는 잠재적 임금소득이 대학에 다니는 가장 큰 비용이 된답니다. 기회비용은 어떤 선택을 위해 포기한 모든 것을 의미하므로 대학 진학의 기회비용은 이와 같죠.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할 때 선택으로 인한 이득과 기회비용을 꼼꼼히 따져본 후 선택 여부를 결정해야 합리적 판단을 내릴 수 있어요.